네, 7월 1일 화요일 오늘도 영민한 DJ 김영민 매니저와 함께하는 영민한 투자 시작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매니저님 7월 첫 거래일이자 오늘 3분기가 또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현재 양시장 엇갈리지만 코스닥은 연중 최고치를 경신을 했는데 수급상으로는 외국인이 현선물 시장에서 매도 규모가 굉장히 큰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현재 상황 어떨까요?
자, 뭐 일단 상반기는 지나갔고요. 이제 하반기가 시작되는 시점인데 어저께 이제 6월 30일이었잖아요.
네.
외국인들이 어제는 뭐 현선물 시장에서 좀 강하게 매수를 좀 하는 듯 하다가 이게 하루 만에 이제 또 돌연 대규모 매도를 지금 쏟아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 워낙 지금 매도를 좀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선물 시장에서는 지금 1조가 넘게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는 아무래도 조금 어려울 수밖에 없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반면에 코스닥은 뭐 기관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연중 고점을 넘어가면서 지금 1034포인트까지 올라가고 있죠. 제가 이제 파동을 분석해드렸을 때 이번 파동으로 그냥 그대로 1050에서 한 1060포인트 정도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7월 달에도 여전히 종목 장세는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뭐 대형주들, 외국인 기관들 수급이 돌아와야 강하게 움직이는 대형주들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중소형주들이 좀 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특히 오늘은 시장에서 그동안에 좀 소외됐었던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워낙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나이백이라는 종목 제가 무료 방송 시간에도 플랫폼 관련된 기업들 많이 좀 강조를 해드렸었잖아요. 나이백이 오늘 20% 넘게 급등을 하고 있고 레고캠 바이오도 지금 뭐 12%, 제가 영민한 투자 시간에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ABL 바이오 이런 종목도 지금 6% 넘게 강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기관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수의 상대적인 레벨 대비해서 워낙 지금 업종 지수가 많이 좀 주저앉아 있는 제약바이오 업종을 주목을 좀 해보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7월 달에 만약에 제약바이오 종목들까지 움직인다면 코스닥이 뭐 1050, 1060이 아니라 1100포인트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제약바이오 종목들처럼 이렇게 많이 빠져있는 지수 레벨 대비해서 조금 낙폭과대 종목들, 그중에서도 또 중소형주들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좀 관심을 좀 가져보시기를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제약 바이오가 강하게 올라오면서 코스닥 지수 계속해서 고점을 높이고 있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좀 보니까 오늘 2차 전지 관련주가 좀 눈에 띕니다.
네. 그렇죠.
LG화학과 삼성 SDI는 그래도 양호한 흐름 보여주는데 SK이노베이션이 급락하고 있습니다.
네.
이유가 뭘까요?
이게 결국은 완성차 회사들의 이제 배터리 내재화 이슈와 좀 겹치고 또 특히나 오늘 SK이노베이션이 장중에 거의 뭐 한 8, 9% 가까이 급락이 좀 나왔었던 게 이제 분할과 관련된 이슈 때문이잖아요.
네.
배터리를 이제 분할한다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이제 LG화학 때도 한번 겪어봤던 거예요. 그죠? LG화학도 LG에너지솔루션 분할한다라고 했을 때는 일시적으로 주가가 뭐 한 5, 60만 원대까지 급락이 나왔었다가 그 이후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100만 원까지 주가도 올라갔었잖아요. 뭐 SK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 좀 성장통을 겪고 있다. 지금 완성차 회사들이 계속해서 배터리를 내재화한다 그러고 뭐 많은 기업들이 이제 배터리 쪽과 관련된 이제 합종 연횡을 하고 있다 보니까 SK 입장에서는 조금 더 전략적으로 자본 조달이라든지 그리고 미국에 또 공장도 좀 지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조지아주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이제 분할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는 얘기가 오늘 흘러나왔거든요. 일시적인 충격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26, 7만 원대 아래로 만약에 좀 떨어지면 서서히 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대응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오히려 반사 수혜로 지금 삼성 SDI 같은 종목들 미국 진출이 가셔야 되고 또 실적 시즌에 사실상 이제 배터리 부분에 이제 흑자 전환이 이제 예상이 된다 이러면서 오늘 한 4% 가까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이제 이 배터리 종목들이 그야말로 이제 시장이 지금 개화되고 있는 그런 흐름 속에서 많은 투자와 그리고 M&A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분할 이런 전략적인 어떤 판단들을 통해서 미래의 이제 성장 동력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차 전지 소재 쪽도 사실은 7월 달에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업종이다. SK이노베이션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급락을 너무 좀 두려워하지 마시고 좀 중장기적으로 보신다면 SK이노베이션 전체적으로 오늘 사실상 뭐 미래 이제 그린 에너지 쪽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투자를 한다 그런 좋은 얘기들도 분명히 좀 있었는데 분할 이슈 때문에 뭐 주가가 단기 급락한 거기 때문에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주가의 회복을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도 덧붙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SK이노베이션 일시적인 하락이다라는 의견 주신 것 같고요. 2차 전지 소재 7월에 주목을 해보자라는 의견도 추가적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 상황 간단하게 체크해 봤고요. 지금까지 영민 DJ가 편입한 종목들 리뷰해보는 시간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효성 첨단 소재부터 시작을 해볼 텐데 참 무섭게 오르는 종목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신고가를 경신했더라고요.
사실 이제 요즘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시장 대응을 좀 어렵게 느끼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에요.
네.
가는 종목이 계속 가니까 너무 많이 올랐어. 야, 이걸 이 자리에서 살 수 있을까 싶은 그런 종목들은 며칠 지나고 나서 보면 계속 올라가고 있고 좀 만만해 보이는 자리, 그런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하면 지수 대비해서 조금 둔탁하게 움직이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종목 선정이 좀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최근에 뭐 우리 영민한 투자 시간뿐만 아니라 뭐 무료 방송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소재 종목들에 대해서 강조를 좀 많이 해드렸어요. 효성 첨단 소재는 이제 코오롱 인더가 이제 급등할 때 후속주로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해드렸던 종목이죠. 실적 시즌이 이제 시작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효성 TNC, 효성 첨단 소재 이런 종목들이 2분기 때도 또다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주가가 다소 좀 올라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41만 원에 소개해드렸었는데 오늘 47만 원까지 급등이 나왔거든요. 15%가 넘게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고 목표가를 터치를 하면서 뭐 좋은 수익이 나고 있는데 여전히 저는 더 갈 수 있다. 효성 TNC라든지 효성 첨단 소재는 실적 시즌 내내 시장에 계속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고 효성 TNC, 효성 첨단 소재, 코오롱 인더처럼 이렇게 소재 종목들 중에서 전고점을 이제 튀어넘어서 52주 신고가 랠리가 나타나는 종목들, 사상 최고가 랠리가 나타나는 종목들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오늘 제가 조금 이따가 one shot one kill 종목 소개해드릴 때 역시나 소재주 오늘은 또 효성 첨단 소재가 목표가 터치했으니까 그 후속주로 또 다른 종목 하나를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적 시즌 대비해서 언급해 주셨던 종목입니다. 효성 첨단 소재 현재 15% 수익 구간에 들어와 있는데요. 여전히 상승 여력 남아있다라는 의견 주셨고요. 후속주 또 오늘 one shot one kill 종목으로 소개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리뷰해볼 종목은 지어소프트를 가지고 왔는데 편입하신 이후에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종목은 또 어떨까요?
제가 3일 전에도 이 종목 리뷰를 해드렸었잖아요.
네.
카카오라든지 네이버 같은 이런 이커머스 관련된 기업들이 단기 고점이 조금 나오면서 숨고르기가 진행되면 오히려 중소형주 중에서 또 이커머스 수혜주가 부각될 수 있는 지어소프트 같은 이런 종목들로 낙수 효과가 좀 예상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저께는 또 이재명 경기도지사 이제 대선 정책과 관련된 이슈 때문에 코리아센터라는 또 이커머스 플랫폼 관련된 기업이 주가가 급등을 했었고요. 오늘 지어소프트가 또다시 지금 5, 6% 가까이 강하게 좀 올라가고 있죠. 목표가 뭐 25,000원을 터치를 했는데 제가 3일 전에 리뷰를 해드릴 때 27,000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제 전고점을 뛰어넘고 드디어 이제 상승 추세가 좀 가파르게 좀 진행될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그냥 완만하게 이제 꾸역꾸역 올라오는 이런 패턴이었고 전고점을 뚫고 이제 신고가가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overshooting이 좀 들어온다면 27,000원 정도 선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3일 전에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오늘도 마찬가지 관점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익 극대화 관점으로 27,000원까지는 홀딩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어소프트 현재 신고가 부근까지 올라왔는데요. 15% 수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27,000원까지 수익률을 더 극대화하자라는 의견 남겨주셨네요. 네, 이렇게 영민 매니저의 종목 리뷰 잘 들어봤고요. 이어서 오늘도 시청자 문자 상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떤 종목들 들어와 있는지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셀리버리를 보내주셨는데요. 매수가가 11만 1,000원에 비중 10% 들고 계신다고 합니다. 더 매수해도 될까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뭐 비중 10% 정도시면 한 5% 정도는 추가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네.
11만 1,500원 뭐 요 정도면은 딱 3일 전에 단기 고점을 만들 때 요때 이제 매수가 좀 되신 것 같아요. 주가는 한 이틀 정도 좀 눌렀는데 셀리버리는 저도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10만 원 초반대 가격에서 아 정말 많이 빠진 종목이고 그리고 이제 플랫폼과 관련된 이슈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하면서 소개를 좀 해드렸던 종목이죠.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이제 바닥에서 움직이는 패턴을 좀 보시면은 제가 ABL바이오도 조금 전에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ABL바이오 보시는 것처럼 저점에서 한번 이렇게 쓱 튀어 올랐다가 한 3, 4일 정도 또 누르고 21선 조정받고 다시 올리는 이런 패턴으로 이제 N자형으로 이제 바닥을 만들고 가는 그런 패턴이 지금 나타나고 있거든요. 레고캠 바이오도 제가 2주 전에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해드렸었는데 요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바로 간 게 아니라 한번 튀어 올랐다가 가격 조정 한번 주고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면서 오늘 6만 원을 터치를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셀리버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저점에서 한번 슬쩍 고개를 좀 들고 나서 다시 이제 좀 수렴이 됐다가 대반등이 나오면서 이제 튀어 올라가면 한 13만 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지거든요. 보유하시고 단기 목표 가격을 13만 원 정도 설정을 해놓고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약바이오 오늘 흐름 굉장히 좋은데요. 셀리버리 오늘 살짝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반기 반등 가능하다라는 의견이신데요. 1차 목표가 13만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종목은 삼화페인트를 보내주셨습니다. 매수가가 14,200원에 비중 10%입니다. 앞으로의 전망이 좀 궁금하신가 봐요.
건자재 종목들 중에서 시멘트 종목들도 얼마 전에 시멘트 가격 인상한다는 이슈 때문에 주가가 한번 급등이 나왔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뭐 NX라든지 오늘은 또 대림 비엔코 이런 종목들이 사실 시장 대비해서 훨씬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건자재 종목 중에서 유독 이렇게 좀 페인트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노루페인트라든지 삼화페인트 이런 종목들이 횡보가 상대적으로 조금 길어지고 있는데 손절 가격을 일단 좀 타이트하게 그냥 좀 잡아드려 볼게요. 12,000원짜리 종가 기준으로 이탈하면은 그냥 손절을 친다라고 생각하시고 12,000원을 딱 손절가 잡아놓으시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좀 들어오면 15,000원에서 15,500원 정도까지 가격이 한번 좀 튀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14,000원에 매수하셔서 지금 한 10% 정도 손실 중이시기 때문에 뭐 바로 매도를 하는 것보다는 손절가를 딱 붙여서 잡아놓고 튀어 올라가는 흐름을 한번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삼화페인트 12,000원을 중심으로 이탈 시에는 매도 의견 주셨고요. 반등 시에는 15,000원까지 기다려보자라는 의견 남겨주셨습니다. 네, 아쉽지만 시간 관계상 저 영민한 투자 문자 사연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영민 DJ one shot one kill 종목 알아볼까요?
오늘 제가 아까 뭐 효성 TNC, 효성 첨단 소재, 코오롱 인더 이런 종목들이 뭐 사상 최고가 내지는 55주 신고가 랠리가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소재 종목 중에 또 지금 뻗어나가고 있는 종목, 뭐 가는 종목이 좀 더 간다라는 차원에서 한 종목을 또 후속주로 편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8,700원에 코스모 신소재라는 종목을 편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요 회사는 제가 6월 중순에 바닥에 있을 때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목표가 28,000원, 오늘 목표가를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태예요.
네.
근데 지금 제가 다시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가 차트를 일단 먼저 조금 분석을 해드려 볼게요. 코오롱 인더 같은 종목도 사실은 주가가 이제 움직이기 전에 여러 번 이제 상단 돌파 시도를 하거든요. 고점 매물대를 이제 소화하는 과정까지 여러 번 이제 시도를 하다가 여기서도 한번 부딪히고 또 부딪히고 한 서너 번 정도 부딪히다가 완전하게 이제 매물 소화가 딱 끝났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난 이후에는 추세적으로 이렇게 아주 강하게 지금 뻗어나가는 흐름이 나오잖아요. 65,000원을 뚫고 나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시세가 나왔는데 그게 뭐 어영부영 한 2주 동안에 30%가 넘게 급등을 해버리거든요. 마찬가지로 이제 효성 TNC라든지 효성 첨단 소재 이런 종목들도 전고점을 뚫고 이제 신고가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코스모 신소재도 마찬가지예요. 지난 4월 달에 만들었던 이제 3만 원대 이제 이 고점을 넘어가 버리면은 오히려 이 종목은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모멘텀이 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일단 오늘 가는 종목이 좀 더 간다라는 차원에서, 그리고 특히나 지금 실적 시즌을 앞두고 각광을 받고 있는 이제 소재 종목이라는 측면에서 코스모 신소재를 다시 한번 좀 강조를 좀 해드리도록 하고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요 회사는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 제가 배터리 쪽 이슈 계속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뭐 완성차 회사들이 배터리를 내재화를 하든 아니면 배터리 회사들이 계속해서 이제 배터리의 기술 개발을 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든, 결국에는 배터리에 들어가는 양극재, 음극재, 뭐 전해질 이런 소재를 만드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전방 시장에서 계속 투자가 늘어나고 CAPEX 지출이 이제 늘어나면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잖아요. 오늘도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조금 무거운데도 불구하고 2차전지 소재 종목들 중에서 에코프로 BM이라든지 L&F라든지 코스모 신소재 같은 이런 종목들은 뭐 시장보다도 훨씬 더 좀 강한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고요. 요 코스모 신소재는 LG화학 쪽으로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이죠. LG에너지솔루션 쪽으로 이제 NCM 소재를 이제 납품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 811뿐만 아니라 뭐 9반반까지도 지금 상용화를 하기 위한 테스트가 거의 완료가 된 상태고, 하반기 때부터는 뭐 삼성 SDI 쪽 물량도 늘어난다. 오늘 삼성 SDI가 워낙 좀 강하잖아요. 강한 이유가 또 미국에다가 삼성 SDI도 공장을 짓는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면서 주가가 이제 72만 원을 지금 뚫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은 뭐 코스모 신소재 같은 이런 양극재 소재 종목들은 LG 에너지 솔루션, 뭐 삼성 SDI, SK 이노베이션 이 고객사들의 증설 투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실적도 좀 좋아지고 주가도 계속 우상향하면서 좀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가 한 번에 그렇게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막 계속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아니라 계속해서 매물 소화를 좀 해가면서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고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안정적인 이제 흐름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고요. 코스모 신소재는 뭐 코오롱 인더 같은 이제 그런 상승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시점이 왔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전략 제시를 해드려보도록 할게요. 28,700원 현재가로 편입을 했고요. 1차 목표 가격은 34,000원, 손절 가격은 26,000원으로 가격 전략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전에도 좋은 수익률을 기록했던 종목인데요. 코스모신소재 목표가를 34,000원, 그리고 손절가를 26,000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소개해 주실 종목은 또 어떤 종목일까요?
네. 두 번째 종목을 사실 제약주를 할까 다른 걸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의외로 지금 시장에서 또 되게 관심이 없는 업종 중에 하나가 소비 관련된 업종이잖아요.
네.
왜냐하면 이게 코로나19가 다시 막 확산된다고 이러니까 소비 관련된 종목들이 되게 좀 지지부진한데 그중에서 지금 추세가 좀 이쁘게 만들어지고 있는 종목 하나를 소개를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8,700원 현재가로 잉글우드랩이라는 종목을 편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회사는 소비 관련된 종목인데 우리나라의 소비 관련된 종목이라기보다는 미국의 이제 소비 관련된 종목이에요. 오늘 미국의 이제 소비자 신뢰지수가 이제 발표가 됐는데 30년 만에 지금 최고치를 찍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미국에도 당연히 지금 변이 바이러스와 관련된 이슈, 그리고 요즘엔 또 폭염 때문에 또 북미가 되게 조금 난린데요. 여러 가지 이제 돌발 악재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비 심리가 살아나고 있다라는 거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 이제 적극적으로 시장 공략을 하고 있는 미국 시장 소비 수혜주 중에 하나로 잉글우드랩이라는 종목을 소개를 좀 해드려 보도록 하고요. 이 회사는 이제 화장품 OEM, ODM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예요. 매출의 99% 이상이 미국 시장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미국 수혜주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뉴욕이라든지 이제 캘리포니아주가 경제 봉쇄가 완전히 좀 해제가 됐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나타나고 있는 변화들이 뭐냐면 이제 미국 사람들도 마스크를 안 쓰고 이제 거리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서 자외선 차단제에 대한 수요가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바로 잉글우드랩이 미국 식약처, 미국 FDA로부터 이 자외선 차단제를 일반 의약품으로 지금 분류되고 있는 이 자외선 차단제를 판매 승인을 받으면서 적극적인 이제 마케팅을 하면서 이 자외선 차단제 매출이 상당히 좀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년 4분기 때부터 이제 실적이 turnaround 되기 시작해가지고요. 올해는 아마 연간 기준으로 봤을 때 역대 이제 최고치의 실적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이제 기대가 좀 되고 있거든요. 사실상 이 자외선 차단제가 우리나라에는 그냥 화장품처럼 판매가 되고 있지만 미국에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식약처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 안전성과 효능이 입증이 된 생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좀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 측면에서 잉글우드랩이 수혜를 좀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에서도 지금 여행, 레저, 얼마 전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미국 뉴욕에서 한국으로 여행 오고 싶은 사람들 격리 면제 신청을 받았는데 수천 명이 신청을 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지금 미국은 이미 휴가 시즌이 시작이 돼버렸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에 대한 수요도 계속 좀 늘어날 수밖에 없지 않겠나. 계절적인 이제 성수기에서 또 다시 한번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가격 전략 정리해드릴게요. 8,700원 현재가로 편입을 했고요. 1차 목표 가격은 10,000원 말씀드리고요. 손절 가격은 7,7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 잉글우드 랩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혹시 무료 방송도 준비하셨을까요?
네, 오늘도 오후 4시에 무료 공개 방송 진행해드릴 테니까 뭐 계속해서 종목에 대한 흐름들 말씀드릴 거예요. 종목 장세 대비할 수 있는 전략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후 4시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